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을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를 앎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영광과 덕을 누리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그는 이 영광과 덕으로 귀중하고 아주 위대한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약속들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간혹 아들 때문에 그 아내와 좀 나누게 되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아들이 뭔가 좀 대견한 모습을 보여주면 야, 내 아들이라고 말하고요. 또 아직은 좀 부족한 설익은 모습을 보여주면 당신 아들이다라는 2인칭으로 말하는 거죠. 그런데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좀 정말 신기한 것은 그런 모습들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간혹 제 아들이 잠자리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정말 그 아내와 똑같은 포즈로 자고 있는 것을 보곤 합니다. 자는 모습을 보지도 않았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포즈로 잘까? 그렇게 생각을 하곤 하는데, 물론 이게 자는 모습만 그런 건 아니죠. 말을 돌려서 하는 습관은 저를 닮았고요. 또 어떤 성품적인 부분은 아내를 닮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 야, 이런 성품적인 부분들, 이 성향들, 성품, 성격들, 이거 다 유전적인 영향도 있는 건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더니 자녀들이 부모로부터요, 40에서 60% 정도 이 성품적인 부분에 유전적인 영향을 받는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물론 그 환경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자녀의 성품은 이 환경과 유전적인 이런 부분의 상호작용 아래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40에서 60% 정도의 유전적인 영향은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매우 큰 부분이 아닐 수 없겠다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서두에서 이 성품의 유전적인 영향에 대하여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요, 성경이 성도에 대하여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즉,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열린 사람들이라는 거죠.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성경은 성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낳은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요, 자기를 낳으신 하나님을 닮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오늘 본문 3절에서 이렇게 다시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를 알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영광과 덕을 누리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쉽게 말해 하늘의 복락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이르는데 필요한 모든 걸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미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 모든 필요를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성품을 유전적으로 물려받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낳아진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미 받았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유전적인 그 부분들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방법으로 주셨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좀 이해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여러분, 이것이 이제 조금씩 받는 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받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건 여러분 어떤 일인가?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 되어야 하는 일이고, 그래서 이 일에 우리는 핑계할 것이 없다는 베드로 사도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도는 세상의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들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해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성품을 자라나게 하는데 열성을, 열심을 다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5절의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은 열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의 지식을 더하고 지식의 절제를 더하고 절제의 인내를 더하고 인내의 경건을 더하고 경건의 신도 간의 우애를 더하고 신도 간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열성을 다하라는 베드로 사도의 이 말이 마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을 평생의 사명으로 삼으라는 도전처럼 들렸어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유일한 창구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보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저도 제 아들의 친구들, 부모님들이 어떤 분인지 잘 모릅니다. 얼굴을 모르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제 아들의 그 친구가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떻게 행동을 보여주는지를 통해서 그 아이의 부모님들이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짐작은 해볼 수 있죠. 어떻게 교육시키는가. 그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 보니까 말이죠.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제 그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에 대한 영상을 봤어요. 그리고 그 영상에서 그가 정말 비전에 미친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의 도덕성과 성품적인 어떤 결함들에 대해 들은 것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는 인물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전을 제시하고 그 비전을 이루는 추진력만큼은 정말 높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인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의 비전이 어떤 비전이냐면 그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비전이요, 인류의 발전과 인류를 위해 기여하며 살자라는 비전이에요. 여러분 화성 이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화성 이주도요, 아무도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한 이 비전이 인류를 위한 기여라고 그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는 비전이더라고요. 그는 이 비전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모든 재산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비전을 위해서 그는 그 일에만 몰두한다고 해요.
여러분, 인류를 위해 기여하는 인생을 살겠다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그만의 방식으로 쉴 틈 없이 노력하고 애쓰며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저 나름대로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나는 그럼 어떻게 인류를 위해 기여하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좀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부분이었냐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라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비전이라고 해도요, 세상과 관련한 모든 비전들은 결국 썩어지게 됩니다. 그 운명을 벗어날 수 있는 이 땅의 비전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이 땅과 관련된 모든 비전은 결국 언젠가는 썩어집니다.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지 않는 이상 그 모든 것들은 결국은 썩어질 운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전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에 열정을 가지고 참여하십시오. 하나님의 성품을 자라게 하는 이 일에 사명을 가지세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영원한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 보여주어서 썩어질 운명에서 영원한 생명 속에서 살아가게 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이드들이 되어주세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열정을 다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자라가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죄에 빠져 썩어질 운명 가운데 살아가는 인류에 기여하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 사명을 따라 살아서 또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건 나를 낳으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죄에 빠져 언젠가는 썩어질 운명에 처한 인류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주님, 저희 모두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이 일에 열정을 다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을 우리를 통해 보게 만드는 것을 사명으로 삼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의 이 결단과 결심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